안녕하세요, 연박사입니다. 구월 오일 오늘은 해외 최초 팝마트 오프라인 스토어가 삼성동 코엑스에 오픈했다고 해서 호다닥 다녀왔습니다. 오픈 기념으로 디무 사회생활 시리즈를 세계 최초 독점 판매해서 기다리신 분들은 대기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디무 시리즈를 모으지 않아서 대기 없이 열체크 및 개인정보 수집 동의만 작성하고 입장했습니다. 블라인드 피규어는 랜덤피규어 특성상 박스 훼손 시 구매하셔야 됩니다. 흔들지 않는 범위에서 손으로 무게를 가늠해보는 건 가능하더라고요. 세서미 스트리트 라인이랑 이전 로보샵 영상에서 엄청 질렀던 minions figure도 있고요. 덕후 포레스트 시리즈랑 홈트 덕후도 있네요. 슬기 작가님의 사티로리 시리즈도 전부 갖춰져 있었고요. 판매하는 상품의 전종 실물을 직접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큰 장점이었어요. 디스플레이를 너무 예쁘게 잘 해놨더라고요. 안쪽 우측 벽면에는 스케일이 큰 확정 몰리 인형이나 figure를 전시해두고 있었습니다. 영롱한 빛깔의 인터퓨전 유키들, 비비캣 시리즈도 전종 실물을 볼 수 있었는데 살까 말까 구천구백구십구 번 고민했어요. 코어스 여름 겨울 시리즈도 있었는데 여름 시리즈 선인장이랑 햄스터가 탐나서 또 집었다 놓았다 집었다 놓았다. 눈에 별이 박혀있는 버니 매직 포레스트 시리즈고요. 우측 벽 정면에는 아트토이 한국 작가 팔 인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가격이 붙어있는 걸 보니 판매도 하나봐요. 긴 박스 랩에 큐브, 신상도 보이네요. 색색들이 귀엽고 큰 녀석들도 있었는데 많이 비싸니까 구경만 했습니다. 소량 핸드메이드 발매에 작가님들의 치열한 고민이 녹아든 장난감 이상의 작품들이에요. 요 포춘디어 시리즈가 존예였는데 가보실 분들은 꼭 보고 오세요.
곳곳에 이런 대형 디무나 몰리가 있어서 인증샷도 한 장씩 찍어줘야겠죠? 이쪽은 제가 좋아하는 라부부 코너인데요. 애증의 라부부 플라워 시리즈 배지도 있는데 왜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죠? 예뻐서 사고 싶었어요. 파티셰 시리즈도 보이고 리뷰 예정인 아트 시리즈도 있네요. 할로윈 컨셉의 몬스터 카니발 시리즈, 라부부 스포츠 시리즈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연구원에게 고통을 안겨줬던 라인프렌즈 시리즈도 보이고 케네스 폭스 시리즈, 릴폭스라고 처음 보는 애들도 있었어요. 키티는 없으면 서운하고 여미인가? 로보샵엔 없는 앤데 색감 좋고 특이한 애들도 있네요. 모미지? 얘네는 팝마트 늦덕이라 국내 출시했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캣네코 애들은 국내 안 들어왔던 애들 같고 아트박스에서 자주 만나는 구데타마 시리즈, 마우시 리틀 얘네는 할 말이 있긴 한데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특이한 게 팝마트 figure만 파는 게 아니라 리멘트류도 팔더라고요. 신상도 있었는데 가격이 아트박스급이니까 구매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넨도로이드류도 있었어요. 얘네는 의외로 가격이 평범한 편이었고 반프레스토 figure류도 최신상이 구비되어 있었고 가격도 일반적인 국내 샵 수준이었습니다. 얘네 마블류라 브랜드도 모르고 시리즈도 모르는데 찍어봤어요. 이쪽은 진짜 국내에 발매 안 됐던 애들이라 오프라인 스토어 방문에 메리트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쫄기댐스. 사실 쫄기댐스 서커스 시리즈가 있는지 궁금했는데 진짜 딱 있는 거예요. 토키도키의 유니코노? 얘들도 꽤 인기가 있던데 좌측 한 섹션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보보앤코코 애들이 자리하고 있었고요. 이 팝마트 figure 스케일로 나온 스위트하우스 상품이 매장에 재고가 있었습니다. 실물 보니까 예쁘던데 크기가 커서 장식이 여의치 않을 것 같아서 저는 보류. 반프레스터 큐포스켓 디즈니 시리즈도 잔뜩 있었고요. 토이스토리 눈 돌아가는 figure랑 팝마트 토이스토리랑 같이 앤디 방처럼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특급 신상인 푸키 벌룬 시리즈는 인기가 엄청났어요. 귀엽긴 하더라고요. 다른 푸킥 시리즈들, 푸킥, 푸킥, 푹.
Nope.
죄송합니다. 저는 노리던 요 쫄깃템스 시리즈 두 개를 담았거든요. 이상으로 팝마트 오프라인 스토어 방문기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은 다음 영상 예고니까 꼭 봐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계속 걔만 골라서 보는.